여러분들, 이제 저는 드디어 질레트 스타디움, Patriots home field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기대가 됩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드디어 Patriot, Patriots, 뉴잉글랜드 Patriots의 홈구장 질레트 스타디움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어진 지 좀 됐습니다. 지어진 지도 좀 됐고 수용 인원이 한 육만여 명 정도로 어제 그저께 보여드린 뭐 멧라이프 스타디움에 비하면 좀 작긴 하지만 하지만 근본적으로 뉴잉글랜드 Patriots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여섯 번 우승을 한, 그리고 톰 브레이디가 있는 고향. 다시 Yeah, Patriots.
Patriot. Patriot.
Patriot.
여기가 어딘가요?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팀인 뉴잉글랜드 Patriots의 홈구장인 질레트 스타디움에 왔습니다. 그래서 네, 한번 쭉 둘러보죠.
한번 옆에 쭉 둘러볼까요? 일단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쭉 있고,
보시면 오늘 경기가 없지만 그래도 관광하러 오신 분도 꽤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좀 놀랬는 게 단순히 경기장만 있는 게 아니라 보시게 되면은 뭐 버거 식당도 있고 뭐 씨비에스 스포츠 클럽, 아마 뭐 비즈니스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이 Patriots Patriots를 소유하고 있는 그룹이 크래프트 그룹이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크래프트 그룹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또 산업의 어떤 한 중심축이 바로 이 뉴잉글랜드 Patriots라고 보면 돼요.
음,
여기 구단주 이름 마찬가지로 로버트 크래프트입니다. 맞습니다.
크래프트가 그 식품 크래프트 아니고요.
어, 그 과자 크래프트 아닙니다. 과자 크래프트 아니고 참고로
음, 그냥. 자, 과연 제이슨이 산 어제 산 어제 백 불 주고 산 이 패트리어트 과연?
어제 백 불 주고 샀습니다. 과연 여기서는 얼마 주고 살지.
<laughs> 과연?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와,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음,
사실 어제 본 그저께 본 멧라이프 스타디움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러네. 여기 보면은 제가 또 아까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printing 되어 있는 이 로고는 뭐죠?
이거 옛날 로고입니다. 사실 그렇죠, 빈티지한 이 로고 자체가 빈티지죠.
아, 좀 약간 빈티지한 그런 걸 했네.
보시면 상당히 다양한 selection이 있습니다. 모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Boston Patriots가 돼 있죠. 옛날 이름이 Boston Patriots였어요.
음,
톰 브래디 지금 GOAT라고 돼 있죠.
어, 네.
이거 어떤 말이냐? 당연히 GOAT는 무슨 뜻이죠?
염소?
염소죠. 근데 이게 뭐의 준말이냐면 Greatest of all time 이라는 뜻이에요. 모든 시간대에 합쳐서 최고의 선수.
아,
Greatest of the all time.
아, 그 best player 같은 느낌인가?
Best player.
고트슈츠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진짜. 근데 이쁘네요.
팬들이 좋겠다.
네.
예. 어, 드디어 과연 제이슨은
음, 보시면은 드디어 자, 이게 과연 얼마일지.
<laughs>
자, 이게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제가 어 이거는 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
어. 근데 똑같이 나이키예요. 이것도 레플리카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약간 다른 게 이 보이시는 이, 이 로고가 여기는 이제 코팅된 있는 은박이고, 네.
네. 맞아요. 이거는 일반
그래서 저는 이 여기 보이시는 이 문구 글자나 아니면 나이키 swoosh 로고가 여기는 이제 이 박음질로 이제 뭐 양각 처리가 돼 있거든요.
코팅들이 네. 아, 맞네. 제 거는 그냥 나염으로 되어 있죠.
이건 printing 돼 있고요. 네.
나염으로 되어 있죠.
네, Super Bowl Champions.
음.
사실 뉴잉글랜드 Patriots라는 팀은 너무 잘하는 팀이다 보니까 haters, haters도 상당히 많아요.
네네.
증오하는 사람들.
음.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뭐 인간의 질투심이라는 거는.
그쵸. Hater들은 어디 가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가 haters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여기 구단주인 로버트 크라프트 씨가 트럼프랑 되게 친하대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를 안 좋아하는 미국 국민들은 이 팀도 당연히 덩달아 안 좋아진다.
아. 음.
그런 썰도 있습니다.
음.
사실
저게 스킬 저걸 입히면 진짜 진정한, 네, 진정한 <laughs> 진정한 Patriots네요.
이게 바로 사상 교육이라는 거죠. 예. 중국 공산당 교육처럼 이렇게 이제 아이, 아이들부터 유소년부터 이렇게 노출시킴으로써 자연스럽게 팬이 되는 거죠.
음. 그러네. 어, 그 왔는데 모자 하나 사셔야 되지 않겠어요? 요런 거? 전, 전 요게 예쁜 것 같은데?
어, 제가 이게 이게 제가 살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십일 점 구구 달러면은 모자는 여기가 더 싸네요.
어제 이십오 일. 어제
한번 써보세요. 어, 잘 어울리는데?
어우, 잘 어울리네요.
보, 보여주세요. 써보세요. 쓰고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고, 어, 뒤에서도 이렇게 Patriots로 써있고, 네, 괜찮네요.
네.
이건 하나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요거 하나 사야 사죠. 어, 이게 제가 봤을 땐 이게 Patriots의 치어리더의 캘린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NFL 같은 경우는 치어리더 분들이 제- 정말 제일 이뻐요. 제가 봤을 때.
아, 좀 약간,
풋볼 이렇게 팀 중에 이렇게 치어리더 분들이 이렇게 예쁜 사진으로 캘린더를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가격이 얼만데요?
가격이 십구 점 구구 비쌉니다.
구 점 구.
절대 싼 가, 절대 싼 가격.
어, 모자 하나, 모자 하나 값이네.
<laughs> 이거 보세요. 피자 커터.
아, 스테이크 칼.
이런 것도 있어요. 오,
여기 수저 세트도 있어요. 수저 세트.
오, 수저 세트.
바비큐 같은 거 할 때 하는 식기가, 식기까지.
야, 식기를 상당히 이렇게 해놨네요.
음, 여기 보시면은 뭔가 기념비적인 것들이 있는데 엄청 비싸요.
지금 사인 저지가 다 있, 아, 이거 다 파는 겁니다.
네, 보세요. 이게 아니 천칠백사십구 달러, 천육백 달러.
와, 한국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되죠.
와, 이거 얼마죠 그러면 한국, 한국. 야.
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짜잔.
뱀, 와우. 이게 보시면 지금 헬멧을
아.
풋볼 헬멧을 형상했어요. I started to follow Patriots since about twenty seventeen, so yeah, that's why I visited here.
Really?
This